네, 사 강 이 경기 삼 차전 득점 동률로 삼 차전 진행하겠습니다. 다시 일 차전과 동일하게 네, 디아님이 홈이고요. 원정이 메밀묵님 되겠습니다. 선수 이동이 지금 메밀묵님이 네, 지금 수비형 미드필더로 두 놈으로 놓고 있습니다. 지금, 지금 컨디션이 좋지 않은데 피구를 빼주시는 게 어떨까 싶은데, 예, 뺐네요. 호날두 들어갔고요. 어인과 드사이가 죽었는데 그에 반면에 디아님은 굉장히 컨디션이 좋습니다. 삼 차전은 네, 이기는 사람이 올라가기 때문에 홈 원정이 의미가 없습니다. 과연 어느 분이 올라가실지. 설마 들어가진 않겠죠? 예. 중계를 예, 하염없이 시간이 가고 있습니다. 중계 넘어가고요. 아, 저 방금 그 반데사르의 폴터치를 보니까 그 팔 강전에서 메밀묵님과 예, 킨형님의 이 차전 경기가 생각이 나네요. 반데사르의 갑작스러운 그 소림축구 태클 패스로 인해서 경기가 급격하게 기울었던. 오, 크로스 베켄바우어 헤딩. 마테우스 좋습니다. 지금 디안님은 아까와 라인업이 지금 마테우스가 새로 들어왔어요. 지금. 아, 지금 좋았어요. 게리네빌 침투 좋았고요. 오, 막아냈고요. 후이코스타 블랑 지금 탄탄합니다. 중원이 사이드 또 비었어요. 아우, 캠벨 어윈이 작업을 시작하고요. 호날두 나이도 컨디션 떴거든요. 캠벨. 아, 방금 그 큐더블 패스를 살짝 했을 때 호날두가 다시 침투를 해서 호날두한테 연결했으면 어땠을까 하는데, 롭슨 어, 심판 불지 않아요. 저 정도 몸싸움 저 정당하다고 봅니다. 피구. 아이고, 지금 피파 하면서 가장 짜증나는 점이죠. 저게 스루패스 더블유 패스를 했을 때 뭐 레전드 선수든 뭐 메시벅 선수든 영카 선수든 일카 선수든 저렇게 그 혼자 점프쇼를 하죠. 속 터지게 잡아야 되는데 네빌 좋습니다. 아, 더블유 패스가 너무 강했어요. 베르캄프. 아, 이게 뭔가요? 호날두. 호날두가 아무래도 떴기 때문에 지금 왼쪽 공격이 거의 뭐 계속 이쪽만 파고 있습니다. 오, 얼크! 네, 일명, 네, 전 엔진에서, 예, 원 삐리리의, 예, 얼리 크로스였죠. 블랑, 후이코스타. 오랜만에 디아님 공격입니다. 크레스포. 오! 아, 심판 불지 않았어요. 크레스포. 아, 지금 좋습니다. 베르캄프. 오, 돌았어요. 아, 어, 뭐죠? 뭐죠? 오, 오! <laughs> 뭔가요? 아, 지금 수비가 전혀 정신을 못 차리고 있어요, 지금. 아, 안타깝습니다. 안타깝습니다. 디아님이 한 골 넣었고요. 이제 메밀묵님은 남은 사십오 분 동안에 반드시 한 골 넣어야 됩니다. 아, 이 노이어의 이 킥부터가 문제였어요. 바로 또 선수 교체 들어가죠. 네, 후반전 시작됐습니다. 고일님의 결승 상대가 쉽게 정해지지 않고 있네요. 네빌, 롭슨 차분히 하고 있습니다. 블랑, 아, 삼자, 아, 방금 위에 포그바 줬어야 되는데요. 아, 아쉽습니다. 방금 포그바 비었었거든요, 위에. 주고주고에서 이제 선택이 호날두 쪽으로 간 게 아쉽습니다.
메시, 레스포, 메시 잡았습니다. 앙까라 메시 갑니다. 앙까라 메시, 앙까라 메시, 이멘지 메시, 앙까라 메시 올려줍니다. 네, 역시 메시는 크로스가 안되죠. 오, 슛! 아, 길게 열어줘야 되는데, 아, 큐떡도 못하게 지금 길목마다 지금 선수 배치를 통해서 다 막았는데 중원이 뚫렸네요. 롭슨 판단해야죠. 아, 하지. 하, 맨 아래 게리네빌이 뛰어가고 있었는데 위험한데요 이거. 크레스포, 오, 어윈, 오우, 수비 해냈어요. 어, 위험했어요 방금. 크레스포 쪽, 오, 퍼디난드, 퍼디난드 멀뚱히 서있네요. 베르캄프 지금 정신을 못 차리고 있습니다 지금. 후이코스타, 네, 퍼디난드 머리 맞고요. 퍼디난드 고생하고 있습니다 지금. 롭슨, 호날두, 클라이베르트. 아, 캠벨 막아냈어요. 아, 이멘지 메시 역중 패스 하지. 아, 캠벨 또 막았어요. 메시, 아, 네빌이 알고 있어요. 하지. 아, 오, 위험하죠? 네. 시간이 십 분밖에 남지 않았습니다. 디아님 여유가 있어요 지금. 뭐 무리할 필요가 없거든요 지금. 무리할 필요가 없어요. 아, 무리했어요. 네빌 마지막 찬스일 것 같네요. 시간상으로 여기서 공 뺏기면은 안됩니다. 아, 지금 사이드에 벌써 세 명이나 가 있어요 지금. 아, 안타깝습니다. 개인기를 뚫고 나오고요. 다시 개인기. 아이고, 오! 아, 포그바의 파울입니다. 아, 아쉽네요. 방금 역습했을 때 좋았는데 마지막 기회 주나요? 마지막 기회? 마지막, 아, 심판 주지 않습니다. 이렇게 경기가 종료가 됐네요.